자, 안희정 지사, 정청래, 문재인, 이재명 혼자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다. 수많은 민주열사들의 피, 희생, 헌신이 있어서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도지사도 할 수 있고 <clears throat> 국회의원도 할 수 있고 시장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혼자의 개인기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에요. 그분들한테 물어봤냐고요. 대연정 해도 되겠냐고. 내가 리더다. 지적 오만에서 오는 국민을 계몽의 대상으로 삼기 때문에 당신들 국민들은 모르지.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 내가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 거야. 이런 자세는 사, 대단히 겸손하지 못한 자세다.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 대연정 이런 사건이 벌어지면서 정말 나도 그런 적이 없, 없던가. 내가 대중을 국민들을 가르치려고 했던 적은 없는가.
음.
국민들이 이거 모르죠. 나는 이거 알거든요. 음. 그렇게 가르치려고 하지 않았나. 이런 걸 저도 반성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국민들을 내가 이렇게 좌지우지 이끌고 가겠다 하는 생각을 버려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음.
지금은 에스엔에스 시대예요.
음.
음. 정보의 양이 똑같아요. 정보의 깊이도 똑같습니다.
네.
그러면 집단지성의 힘을 믿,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음.
나 혼자의 지식보다는 수많은 사람들이 합쳐진 지식이 훨씬 더 나보다 위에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이런 흐름을 읽지 못하는 것도 시대착오적이다.
음.
이런 생각이 들고 반기문 총장이 저는 귀국 기자회견 때 정권 교체를 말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육지책으로 정치 교체를 얘기했습니다.
음.
그건 뭐냐면 정확하게 시대정신에 부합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시대정신에.
음.
그런 사람들은 대통령이 될 수 없고 이렇게 중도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
지금의 시대정신은 정권 교체, 민주정부 수립, 거기에 잡티가 끼는 걸 원치 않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지금 <clears throat> 그런 데에서 배신감은 없으십니까? 이제 삼팔육 정치인으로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항쟁 당시에 함께 어깨를 걸었던 동지 아니세요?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는 배신감 같은 거.
느낍니다. 저는 어, 삼성 이재용 불구속에 대해서 아, 법원의 판단을 존중합시다.
음. 네. 네.
아, 사드 배치 그거 어떻게 다시 고칩니까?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음.
이런 말 할 때도 상당히 분노가 있었어요.
음.
근데 저는 아, 대선 후보로 나와서 뭐 표가 또 아쉬우니까 저렇게 얘기하겠지 하고 참아왔어요.
음. 음.
근데 대연정을 끝내는 그 꺼내는 순간은 제가 아무리 정치적 손해가 있고 제 희생이 있다 할지라도 이건 아니다.
음. 음. 음.
이거는 촛불을 들었던 국민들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정의가 불의를 격퇴하는 차원에서 내가 말하지 않으면 내가 비겁한 사람이다.
음. 음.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것은 내가 누구를 선호하고 안 선호하고를 떠나서 이걸 옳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것은 강력하게 말해야 되겠다.
네. 네. 음.
그렇지 않다면 정청래가 정청래답지 않은 거다 하는 차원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의원님이 비겁하지 않게 사니까 손해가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보고 또 무난하게 그냥 가만히 있어라.
<laughs> 예. 무난하게 삼선할 수 있었는데. 예.
어? 그 지금 그렇게 얘기해서 또 안희정 지지, 지지자들한테 또 욕먹는 거 아니냐.
<clears throat> 음. 음.
저는 욕먹을 각오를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왜 옳지 못하기 때문에.
네. 욕먹을 각오, 미움받을 각오를 하고 할 말을 하는, 어, 이 시대의 참 할 말인?
네. 네.
<laughs> 어, 네.
그래서 정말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안희정 지사께 간곡하게 제가 호소합니다.
이 사과해야 돼요, 안희정 지사가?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그리고 어줍지 않게 난 협치를 얘기했다. 자꾸 이렇게 변명하지 마세요.
음, 음,
지금 대연정 얘기를 꺼낸 것은 내가 솔직히 표 욕심이 좀 있었다.
음,
내가 잘못된 것 같다. 라고 솔직하게 저는 사과해 줬으면 좋겠고 그 판을 저는 깔아주기 위해서 제가 장문의 글을 또 썼던 거예요.
음, 음,
정청래 의원 말 들어보니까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
음,
살피지 못한 지점이 있었다. 솔직히 이 부분은 내가 실언한 것 같다.
음, 음.
잘못한 것 같다. 저는 이렇게 깨끗하게 남자답게 사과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안 그러면 저는 계속 이거 문제를 삼을 거예요.
근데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안희정 지사는 협치 차원이었다. 그리고 중도보수 끌어안고 가지 않으면 대한민국 정치가 안 된다.
노무현 대통령 자꾸 말씀을 꺼내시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막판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알아요?
예, 노무현 대통령 얘기를 하고 있죠.
나는 내 생각만 하고 지지자들을 생각을 못했다.
음, 네.
많은 지지자들과 국민께 상처를 줬다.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정중하게 사과한다.
음, 음, 용기 있는.
이렇게 얘기한 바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지금 대연정은 노무현 대통령의 꿈이었다.
음,
노무현 대통령도 하려고 그랬고 노무현의 도전이었다.
음, 네,
내가 노무현의 도전을 이어서 내가 지금 도전하고자 한다.
네, 음, 타협이다.
그건 도전이 아니죠. 타협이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최순실 씨의 불법 재산을 찾다 찾다 보니까 <clears throat> 박정희 전 대통령의 통치자금 얘기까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독일로 건너간 그 무수한 그 차명 계좌에 어, 담겨 있는 그 재산이 최순실 씨가 유치원 해가지고 됐을까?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하고요.
육영재단, 예, 예,
이 얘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박지원 대표의 제삼 지대는 제이의 삼 당 야합이다.
네, 네, 그렇습니다.
계속 비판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어, 김무성과도 어, 연대할 수 있다.
네, 음, 예,
국민의당의 정체성을 인정한다면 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김무성은 박근혜 정권 탄생의 공동정범이에요. 엘엘엘 대화록을 무단으로 유출해가지고 왜곡해서 읽었던 사람이에요.
김무성, 네,
그런 사람들과 손잡고 정권을 잡은들 그건 진정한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정권 연장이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비판을 했거든요. 근데 박지원 대표나 안희정 지사나 다를 게 뭐가 있냐고요, 지금.
지금 박지원 대표나 안희정 지사나 똑같은 거다.
네, 다른, 다를 게 뭐가 있냐고요.
네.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분노합니다.
음.
죄송해요. 제가 이 참 겸손인이 분노해서
아니, 참 분노인.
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분노해야죠. 근데 그 말씀 주신 대로, 어, 박지원 대표가 고소하지 않았나요?
고소했습니다.
음, 지금 그 재판에 계류 중입니까?
경찰 조사 단계예요, 지금.
경찰 조사 단계.
제가 트위터 썼던 여섯 개, 그걸 제가 이제 어떤 건지 확인했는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 네. 네.
어, 박지원은 노태우다라는 트윗 제목이 있습니다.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어, 김대중 빼고 다 모여라 했던 노태우의 역할처럼 문재인 빼고 다 모여라 이렇게 하는 것이 김대중 대통령의 문하생인 박지원 대표가 할 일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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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아니다.
음.
나는 제이의 삼 당 야합이라고 생각한다.
음.
그걸 중단하라.
음.
이거였어요.
음.
근데 본인이 모욕감을 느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모욕죄로 저를 고소했어요.
네. 모욕죄?
네.
명예훼손이 아니고요?
모욕에 의한 뭐 명예훼손 이런 거죠.
어, 그렇군요.
그래서 모욕감을 느꼈으면 그런 일을 하지 마시라 이런 얘기예요.
음. 그 문제와 관련해서 사과해라 이런 요구도 했습니까? 박지원 대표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 없어요.
네. 아, 그냥 막바로 모욕죄로 고발을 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법률 다툼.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멈추지 않을 거예요.
음.
대연장을 꺼낸 부분에 대해서 철회하거나 사과하지 않으면 그 할 때까지 저는 계속 할 거거든요.
네. 네. 대연정 철회나 사과 없으면 할 때까지, 어, 끝까지 하겠, 요구할 거다.
계속 요구할 거예요. 네.
예, 이런 말씀 좀 주셨습니다. 그, 네.
왜냐하면 지금 국민들은 대연정을 위해서 촛불을 들었던 게 아니에요.
음.
오히려 안 지사가 어, 손을 내밀고 어, 뭐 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을 청산하자고 지금 촛불을 들었지, 그들과 손잡고 대연정하자고 촛불을 든 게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야권의 지지자뿐만 아니라 이른바 중도보수 노선을 걷는 분들도 안희정 지사의 스탠스가 뭐지? 이런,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측면에서는 그런 지적도 나오더라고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것이 본인이 자꾸 실수가 아니고 실현이 아니고 자기의 확신이고 신념이다 라는 식으로 계속 나오니까 저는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clears throat> 음. 네. 이게 더 큰 문제다.
네.
<clears throat> 차라리 실수였다라고 고백하면 더 나은데 확신이고 신념이라고 하면 이, 이거 어떡하냐.
네, 나온대. 그렇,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지금의 여론조사 추이로 볼 때 그 안희정 지사의 추격이 아주 그 굉장히 예, 맹추격을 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네.
맹추, 맹추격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문재인 대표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 나오잖아요.
네.
무슨 이십오 퍼센트나 이렇게 되면 맹추격일 수 있는데 아직은 십삼, 십사, 뭐 십오 이 정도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아직도 더블 숙하거든요.
이월 안에 이십 퍼센트를 넘을 가능성이 높다고 이해찬 전 총리가 말씀, 분석을 하셨거든요.
뭐 그럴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경선은 또 양상이 다르고요.
음.
음, 그리고 어, 실제로 대연정 깃발을 본인이 계속 제일의 깃발로 들고 경선을 치룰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음.
근데 과연 대연정 깃발을 든 안희정 지사에게 어, 더불어민주당 어, 선거인단들이 표를 얼마나 줄 수 있을까요?
네. 음. 음.
저는
경선에서 깨진다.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이렇게 자신감 있고 이게 확신이 든다면 대연정 깃발 들고 경선 치러야죠.
네. 음, 음. 어, 안희정 지사가 대연정 깃발을 들고 경선을 치러야 되는데 과연 대연정 깃발을 들고 경선을 치를지 의문이다.
그 정도, 그 정도까지 용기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두 번째. 아, 욕먹을 각오, 미움받을 각오를 하고 할 말을 하는, 어, 이 시대의 참 할 말인?
네. 네.
<laughs> 어, 네.
그래서 정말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안희정 지사께 간곡하게 제가 호소합니다.
이거 사과해야 돼요, 안희정 지사가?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그리고 어줍지 않게 난 협치를 얘기했다. 자꾸 이렇게 변명하지 마세요.
음, 음,
지금 대연정 얘기를 꺼낸 것은 내가 솔직히 표 욕심이 좀 있었다.
음,
내가 잘못된 것 같다. 라고 솔직하게 저는 사과해 줬으면 좋겠고 그 판을 저는 깔아주기 위해서 제가 장문의 글을 또 썼던 거예요.
음, 음,
정청래 의원 말 들어보니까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
음,
살피지 못한 지점이 있었다. 솔직히 이 부분은 내가 실언한 것 같다.
음, 음.
잘못한 것 같다. 저는 이렇게 깨끗하게 남자답게 사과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안 그러면 저는 계속 이거 문제를 삼을 거예요.
근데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안희정 지사는 협치 차원이었다. 그리고 중도보수 끌어안고 가지 않으면 대한
자, 안희정 지사, 정청래, 문재인, 이재명 혼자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다. 수많은 민주열사들의 피, 희생, 헌신이 있어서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도지사도 할 수 있고 <clears throat> 국회의원도 할 수 있고 시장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혼자의 개인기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에요. 그분들한테 물어봤냐고요. 대연정 해도 되겠냐고. 내가 리더다. 직접 오만에서 오는 국민을 계몽의 대상으로 삼기 때문에 당신들 국민들은 모르지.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 내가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 거야. 이런 자세는 사, 대단히 겸손하지 못한 자세다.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 대연정 이런 사건이 벌어지면서 정말 나도 그런 적이 없, 없던가. 내가 대중을 국민들을 가르치려고 했던 적은 없는가.
음,
국민들이 이거 모르죠? 나는 이거 알거든요. 음. 그렇게 가르치려고 하지 않았나. 이런 걸 저도 반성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국민들을 내가 이렇게 자지오지 이끌고 가겠다 하는 생각을 버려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음,
지금은 에스엔에스 시대예요.
음, 음,
정보의 양이 똑같아요. 정보의 깊이도 똑같습니다.
네.
그러면 집단지성의 힘을 믿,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음,
나 혼자의 지식보다는 수많은 사람들이 합쳐진 지식이 훨씬 더 나보다 위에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이런 흐름을 읽지 못하는 것도 시대착오적이다.
음.
이런 생각이 들고 반기문 총장이 저는 귀국 기자회견 때 정권 교체를 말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육지책으로 정치 교체를 얘기했습니다.
음.
그건 뭐냐면 정확하게 시대정신에 부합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시대정신에.
음.
그런 사람들은 대통령이 될 수 없고 이렇게 중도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
지금의 시대정신은 정권 교체, 민주정부 수립, 거기에 잡티가 끼는 걸 원치 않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지금 <clears throat> 그런 데에서 배신감은 없으십니까? 이제 삼팔육 정치인으로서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항쟁 당시에 함께 어깨를 걸었던 동지 아니세요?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는 배신감 같은 거.
느낍니다. 저는 어, 삼성 이재용 불구속에 대해서 아, 법원의 판단을 존중합시다.
음. 네. 네.
아, 사드 배치 그거 어떻게 다시 고칩니까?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음.
이런 말 할 때도 상당히 분노가 있었어요.
음.
근데 저는 아, 대선 후보로 나와서 뭐 표가 또 아쉬우니까 저렇게 얘기하겠지 하고 참아왔어요.
음. 음.
근데 대연정을 끝내는, 그 꺼내는 순간은 제가 아무리 정치적 손해가 있고 제 희생이 있다 할지라도 이건 아니다.
음. 음. 음.
이거는 촛불을 들었던 국민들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정의가 불의를 격퇴하는 차원에서 내가 말하지 않으면 내가 비겁한 사람이다.
음. 음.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것은 내가 누구를 선호하고 안 선호하고를 떠나서 이걸 옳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것은 강력하게 말해야 되겠다.
네. 네. 음.
그렇지 않다면 정청래가 정청래답지 않은 거다 하는 차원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의원님이 비겁하지 않게 사니까 손해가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보고 또 무난하게 그냥 가만히 있어라.
<laughs> 예. 무난하게 삼선할 수 있었는데. 예.
어? 그 지금 그렇게 얘기해서 또 안희정 지지, 지지자들한테 또 욕먹는 거 아니냐.
<clears throat> 음. 음.
저는 욕먹을 각오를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왜 옳지 못하기 때문에.
네.